안녕하세요, 헤이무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평소에 말랭씨들이 옷을 어떻게 고르냐, 실패를 어떻게 안 하냐 많이 여쭤봐 주셔서 오늘 스타일링 룩북 보여드리면서 사이즈 팁이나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팁들 알려드리면서 지금부터 간절기까지 입기 좋은 활용 가능한 제품들 소개해보려고 해요. 좀 오랜 모델 생활을 했으니까 그 짬밥을 <laughs> 통한 그런 팁들을 소소하게 공유하면서 아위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안녕! 첫 번째 착장은 아이의 심플한 H라인의 코트인데요. 어깨 패드로 간결한 실루엣을 주고 쓰리 버튼으로 깔끔해서 제 취향에 꼭 맞는 코트였어요. 코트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지만 저처럼 키가 크거나 또 조금 마르시거나 또 미니멀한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블 코트보다는 이런 쓰리 버튼 코트를 선택하시면 조금 더 깔끔한 인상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롱한 기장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어디에든지 잘 어울리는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었어요. 또 이게 좋은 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스몰이랑 미디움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기장 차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서 본인 키에 맞게 구매해주시면 더 예쁘게 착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니트는 아이만의 아가일 패턴으로 제작된 니트인데요. 적당한 기장감으로 스커트나 팬츠 어디에도 스타일링하기 좋고 이런 패턴의 니트는 단독으로도 착용하면 좋아서 없으면 하나씩 소장하라고 제가 겨울 내내 입 아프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없으면 하나씩 꼭 소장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제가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건 이 스커트인데요. 스커트는 밀도 높게 짜인 플리츠 스커트예요. 이 플리츠 스커트는 진짜 잘 골라야 하는데 팁은 이 플리츠의 그 간격이 너무 넓으면 입었을 때 굉장히 부해 보여서 마른 사람도 되게 뚱뚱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의 제품은 그렇지 않았어요. 간격이 일정하고 폭도 적당해서 입었을 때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도 플리츠의 특징을 잘 살린 아이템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추천하고 싶은 hairy한 브러쉬가 포인트인 니트 가디건인데요. 어, 볼륨감 있는 소매 라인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또 이런 브이넥 가디건을 고를 때 팁은 어깨 파임이 애매하면 승모가 강조되는데 이 가디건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리고 얼굴이 확 사는 사랑스러운 컬러여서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 이태리 원사로 고급스럽고 그리고 지금은 이너로 착용해줘도 좋고 또 다가오는 간절기에는 단독으로 아우터로 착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의 와이드 핀턱 팬츠를 함께 착용해줬는데요. 와이드 팬츠는 앞판에 핀턱에 주름을 주어서 다리를 더 길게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하체 커버에 효과적입니다. 슬랙스를 고르실 때도 내가 하체에 고민이신 분들은 이렇게 핀턱 있는 제품들을 고르시면 더 좋을 거예요. 그리고 아우터는 트렌치 형식의 롱 다운 점퍼를 착용해줬는데요. 오리의 가슴에서 배에 걸친 솜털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입었을 때 굉장히 가볍고 패딩이라서 코트보다는 확실히 따뜻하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허리벨트가 있어서 핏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넥 부분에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는데 카라를 세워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보온성을 확실하게 갖춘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케이블 패턴으로 제작된 케이블 가디건인데요. 소매 턱 주름이 볼륨감 있는 소매를 만들어주고 이 소매가 그 케이블 패턴의 실루엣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 단추가 굉장히 유니크한데 이게 그 아이만의 포인트입니다. 단추가 굉장히 귀여웠어요. 그리고 스커트는 랩 스커트의 형식인데 사선 형식이라서 굉장히 유니크하고 소장 가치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사선으로 쌓이는데 입체적이다 보니까 확실히 입었을 때 엄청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도 시선 분산이 돼서 체형 커버에 굉장히 좋습니다. 울 백 퍼센트의 탄탄하게 짜인 원단을 사용해서 퀄리티가 굉장히 높고 전체적으로 안감이 들어가 있어서 추운 겨울에도 충분히 따뜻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아우터는 루즈한 핏감의 숄칼라가 매력적인 롱코트를 착용해줬는데요. 이 코트는 숄칼라 덕분에 캐주얼한 룩에도 포멀한 룩에도 전부 다 잘 어울리고 어느 착장에도 코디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묵직한 느낌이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특히 블랙 코트 같은 경우는 좀 묵직한 코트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저는 소장했습니다.
첫 번째 착장에서 보여드렸던 코트의 other 컬러 코트인데요. 어, 컬러 표기는 크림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살짝 레몬 컬러가 가미된 컬러라서 실제로 받았을 때 훨씬 더 예뻐요. 위랑 옆으로 사용 가능한 포켓이 있어서 수납에 용이하고 라펠에 배색 포인트가 있어서 이렇게 여몄을 때는 또 다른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이 컬러 진짜 예뻐요. 그리고 올해 이십삼 년 첫 핑크인데요. 어, 탄탄한 케이블 조직의 니트예요. 오묘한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부담스럽지 않고. 그리고 아위 제품들이 니트 가디건류가 볼륨감 있는 이런 소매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블 니트들은 까끌까끌 거리기 마련인데 이것도 맨살에 입었는데도 되게 부담 없이 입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하고 싶은 팬츠는 밀도 높은 두께감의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코듀로이 또 뺄 수 없잖아요. 세미 부츠컷 실루엣으로 다리 라인을 슬림하게 잡아줘서 다리 라인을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주고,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세미 부츠컷 같은 경우는 조금 욕심을 내도 핏하게 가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이 겨울부터 늦가을 또 봄까지 간절기까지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이고 니트도 팬츠도 아이만이 갖고 있는 컬러감이 포인트입니다. 다음 룩은 reversible 자켓인데요. 양면에 다른 컬러감과 누빔을 주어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양면 점퍼예요. 적당한 크롭 기장감으로 편하게 데일리하게 착용 가능하고 브랜드 로고 자수 포인트로 좀 군더더기 없이 이것도 미니멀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크롭 기장감은 조금 춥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따뜻한 충전재로 가볍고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었어요. reversible 제품은 사실 한쪽 면은 조금 엉성하기 마련인데 이 제품은 두 쪽 모두 좀 완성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의 마지막 룩입니다. 어, 매 시즌마다 베스트 아이템으로 사랑받고 있는 시그니처 코트라고 하는데요. 전에 보여드린 니트, 가디건, 소매 실루엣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런 유니크한 포인트들을 코트에 담아낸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허리와 소매 밑단에 다트라인을 주어서 좀 전체적으로 입체적인 실루엣이 좀 예쁘다라기보다는 좀 아름다운 코트라는 게 맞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A라인의 롱 원피스를 입어줬는데요. 니트나 셔츠, 목폴라, 이너웨어에 레이어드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배색 스티치로 유니크한 디자인이고 흐물대지 않고 좀 탄탄하게 짜여져서 엄청 고급스러워요. 원피스류는 또 특히 흐물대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또 코트를 이렇게 벗었을 때는 함께 코디한 케이블 니트를 함께 입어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한 번씩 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피스 스타일링은 어떻게 스타일링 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위기를 낼 수 있는데요. 이런 심플한 디자인의 원피스일수록 활용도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겨울에서 봄 원피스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습니다.